지참은 그치?
지참은 좀 더 어두워.
인벤 세이브되나 확인한 거잖아요. 좋았다.
아니, 캐는 게 훨씬 빨라. 문주님 소통이나 하시면 안 돼요?
아니 문주님 저기 인기 민마이크 키고 티키타카 하러 다니세요.
코이밥 보고 와 그냥 가서.
아 그냥 약탈하러 갈게.
아, 이 효정한 새끼 이거 언제 보고 왔어? 씨.
이용료 내시라고. 저희가 지옥에서 뼈가루 구해가지고 간 거라고.
설마! 아, 안 온 새끼 없지? 나 진짜로.
블랙워크 씨 안 왔어.
블랙워크 왜 안 왔어?
이따가 온답니다.
그리고 토끼나 지금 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숨니는 송축한 모시기 컴퓨터 세팅 때문에.
그리고
약속이.
망구랑도 안 왔습니다.
두 개.
망구랑.
앞니 두 개짜리.
네, 항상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집을 처하고 앉아있네.
수장님 항상 어느 때건 있는 저희를 항상 귀 여겨 주셔야 됩니다. 저희를. 우선순위 변동 있나요?
12시간씩 API 받았습니다, 부장님.
야!
네.
야, 밥 시켜.
예?
배고파. 저기 뭐냐, 라면 종류로 해가지고, 아니 라면이 아니라 저 칼국수. 칼국수 종류로 시키고 바로 접속해 지금.
노라 나도 칼국수 말고.
야야야야, 접속 린리가!
네.
접속 어떻게?
아 지금 런처 혹시 다운로드 디스코드 다운로드에 런처 다운 받으셨나요?
됐겠냐? 하나도 안 돼 있지.
네.
저도 그냥 릴리가 이럴 때는 디코 아래로 내려오시면 됩니다.
혹시 아래로 내려오실까요?
애들 뭐 건축 시작했나?
아 지금 재료 파밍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뭔 재료 파밍해?
재료를 파밍.
나한테 보고를 안 했는데 뭔 재료 파밍을 해? 나한테 뭐 지냈다 보고했어?
저희 단톡에다가 다.
뭘 봤어 나는 안 봐 그 단톡.
그럼 제가 따로 연락을 좀 드릴게요, 성태님.
그리고
잠시만요. 저도.
아, 내 린리가 이 준비를 네가 아직 안 했네 지금.
성태님!
왜?
일단 진정하고 앉아보시겠어요?
감도 빨라. 감도 어디 설정해? 감도 나 몇이야?
자, 성태님 감도가 20이었던 것 같아요. 20에서 25.
이거 어떻게 알아?
포덜식 탱킹력 테스트 중입니다.
봤어요.
잠깐만. 됐어.
아, 되셨나요? 그러면은 서버 선택 이거 나침반 있으시죠? 자, 클릭해서 문파 부지로 오시면 돼요.
우와! 개지린다! 그거 가져와, 곡괭이랑 다.
네, 이쪽에 있습니다. 선생님 어디십니까?
가는 중.
이쪽에서 곡괭이랑 겉날개랑 포축이랑 이런 거 챙기시면 되고요. 곡괭이가 행운이 있고 섬세한이 있다고 하네요.
영.
가공을 켰습니다.
내가 볼 거야.
예, 보십시오.
네, 보세요.
얘 보세요 어떤 새끼야? 야, 얘 보세요 어떤 새끼야 방금.
피곤해 슈라 그 말투가 그런 느낌이 아니고 지금 피곤해서 15시간 방송해가지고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장님.
컴퓨터에 보내놨습니다.
한번 보세요.
멘트는 줄 수 있잖아.
인정이에요.
그치 그치.
저도 제가 발견한 몸파명 있습니다.
이게 약간 좀 아니, 기아집 느낌으로 하지. 이 뭐고 이거 석영이. 아니 조디야.
예예예.
내 야무지게 하라니까 이게. 아, 너 나가 그냥.
계란 섞어줘!
고창 못해 이제.
그 빠뽀 콜라라고요?
다른 걸로 바꿔. 이거 아니야 이거. 내가 이거 별로 안 예뻐.
바꾸시죠 그럼. 저는 좋습니다. 그러면 너 당신이 좀 찾아와 보세요 한번. 짓고 싶으면.
뭐라 했어?
아니 골라오세요 아저씨.
네, 저희 건축물 바꾸기로 했어요.
아줌마.
아니, 그러니까 망구랑 그거 하지 말랬잖아.
아줌마 밥 시키라고.
아줌마 이걸 왜 했어요?
이거 아니라니까.
아니 님들이 저하고 저한테 아니
금액 저기 뭐냐 한 100 보낼 테니까 이거 코창 서버 할 때 시키더라면 시켜.
보너스
모자람 말하고.
예.
지금 저 오르트님이랑 얘기 중이거든요. 멋있는 거 찾아올게요.
아니야 기다려봐.
그만해. 그분 건 하지마. 그분 건 하지마. 그분 건 하지마. 나 안돼. 3일 안 돼, 순미야.
메인 건물만 이거 딱.
우와! 이거 해.
가자.
이것도 석영 블록에 뭐 석영이랑 별로 다른
저거랑 다른 게 뭐야?
아 냅두라고.
이거 뭐야 비빔밥도 시킨다.
아 칼국수엔 열무 비빔밥이죠.
열무
잘 시키노.
야무지게 잘 시킨다니까. 망구랑 100kg 이상이야 내가 봤는데.
뭐야?
아니 선생님 저 돼지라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돼지래잖아요.
아, 내 디아가 나 이거 야무지게 좀 준비하자.
아니 그러니까 나는 내가 내 주관대로 정하게 해줬어야 돼. 형이 엄포를 내렸어야 돼. 디아기가 정하게 냅둬라고.
누가 정했어 이거? 누가 하자 그랬어?
근데 이런 말하기 와 네가 정했잖아.
네가 정했어.
야.
그니까.
아니,
누가 뭐 후루룩 후루룩 먹어. 성태님 칼국수님이야.
너 지금 밥 먹는다고 꼽주 지금 눈치 주는 거지?
아니 맛있겠다고. 진짜 맛있게 드신다.
매화검수 건물.
섬로가 될 것 같아.
아 이거 이걸로 가자.
되구나.
이걸로.
깜짝 놀래라.
이거 이쁘잖아.
예.
매화검수요?
저 메인 건물 하나 지으면 꽉 찰 것 같은데?
어 메인 건물 딱 짓고 그 다음에 질추님이 보내주실 거야 아마.
천천나무가 더
지참은 좀 더 어두워.
그치?
어.
그러니까 지참은 필요 없는 거야?
알겠다.
몰라 뭐 들어가는지 저 색깔 봐야 돼.
나도
정확하게 몰라서.
야.
인벤 세이브 되나 확인한 거잖아요. 좋았다.
아니, 캐는 게 훨씬 빨라요.
아니 뭐 우리 벚나무 필요해? 벚나무인데 좀 캐갈까요?
어 캐와 벚나무는.
묘목 구해와라. 벚나무.
묘목을 구해갈게.
묘목 구해와라. 벚나무.
묘목을 구해갈게.
벚나무 뭐 먹을 구해.
밑에 참나무 바이오 뭔지 알아?
선생님 지옥에서 죽었다는 속보가 들려오는데 이거 맞나요?
에이, 설마 용암에 빠진 거 아니죠?
에이, 거짓말하지 마.
안 죽어.
안 되잖아.
아니 사람 나 혹시 저거 뭐야?
코창 서버에 있어? 깜짝아. 아이씨.
리더 전환.
아이 꼴통 새끼.
와 없노.
눈 내리는 지형은 있는데 나무가 나 찾았어.
이게 왜 150이야?
이게 150이야?
스폰 위에 벚꽃 해놨대. 스폰 위에 벚꽃 해놨대.
어디?
그렇게 안 커 보이는데?
우와!
저희 길드부장 볼 듯?
크다잉.
아 크네. 씨발 크네. 아 이거 축소 버전 없나? 축소하면 너무 좋은데.
이거 성능한
형 그거를 하는 게 거의 불가능해. 우리는 우리 대가리.
그지.
설치는 되던데 도면 다 따오던데.
누구? 미안하다 릴리가 그렇게 됐다. 탕칠게.
어? 예?
고생했다.
보여줄 수 있어요? 성태 오빠 뭐 짓는지?
우리 지금 여기 길드 부지 위에 봐봐.
보자. 궁금해. 성태 오빠 방송 보고 있어. 봐봐.
이거.
그걸 어떻게 거기에 지었노?
이쁘지?
성태 오빠 거기 좋아?
뭐라고?
나 없으니까 좋아?
응.
검은 겨털. 검은 겨털 그립지?
아니.
검은 겨털 그립지?
아니. 뒤질 준비해. 서브 시작하면.
엿이나 처먹어.
형 94, 98 나온다는데 건물 좀 줄여보니까.
94, 98.
어? 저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거 괜찮을
그거 어.
딱 좋을 것 같은데?
그게 그게 진홍빛 자루가 진짜 자주색이라서.
야 문주님한테 인챈트 된 도끼 드리고 이거 갖고 와라. 야 문주님 그 인챈트 안 되지.
문주님 제가 드릴게요. 문주님.
맹그로브가
야 문주님 쉬운 거 시켜드려.
늪에 있는 게 맞지?
바로 가시면 안 되나?
야 어디 가서 티키타카라고 하다 오시.
인챈트 주라고 인챈트 된 거 도끼.
알았다. 어디 계신데요?
근데 영감님 그거 한 20분 하다가 지루해가지고 안 하는 거 아니야?
20분 뒤에 방송할 거야.
잠깐만.
그냥 계속 지상 와서 나무 캐시라니까요.
나무 캐고 있다고 아줌마.
저희 지상 올라가셔서 가문비 나무 캐주실래요 그러면?
왜? 아니 이거 캐고 있다고 왜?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이게 그 금 갑옷 이거 자꾸 그 금 갑옷 때문에 얘들한테 자꾸 공격 받으시잖아요, 그쵸?
제일 많이 필요해.
어.
까다롭잖아요, 그쵸?
어.
그러니까 지옥은 좀 그러니까 올라가셔가지고 지상에서 나무 캐시라고요.
응, 알았어.
근데 언제까지 저 오구오구 하면서 쉬운 것만 시킬 거야? 좀 빡센 거.
근데 막말로 저게 어려운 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아니 성태님 혹시 다른 사람 키워놓은 거 거기서 캐고 계신 거예요?
너무 귀를 간지럽혀.
잠깐만.
왜 이거 그냥 캐면 되는 거 아이가?
아니 캐셔도 되죠 뭐.
어.
벌써 약탈 중이냐?
<laughs> 약탈 중이죠.
문주님.
어?
저희 땅 아닌 곳에서는 안 하시는 게 나아요.
아 이거 아니야. 아 이거 뭐 어디서 아니 아니 이거 나무도.
아니 제가 작업해드릴게요. 문주님 이리 오세요.
대화 나누세요.
네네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 방면으로 날려오시면 돼요.
문주님 소통이나 하시면 안 돼요?
아니 문주님 저기 인기 민마이크 키고 티키타카 하러 다니세요.
코이밥 보고 와 그냥 가서.
아 그냥 약탈하러 갈게.
예. 차라리 예.
아 여기 그 가문비 나무 좀 캐겠습니다.
야야야야야.
아닙니다. 저희는 돈 내세요.
야야.
돈 내시라고요.
이놈 봐라.
돈 내시라고요.
이 새끼 뻔뻔한 거 봐라.
여기 가문비 나무 좀 캐겠습니다.
잠깐만.
아니 돈 내시라고요.
아 이거 신발 놨어요 이거.
아, 이 효정한 새끼 이거 언제 보고 왔어? 씨.
용료 내시라고요. 저희가 지옥에서 뼈가루 구해가지고 간 거라고요.
아 근데 여기는 왜 이렇게 인원이 없어? 여기.
저희는 자생문이라서 자기 해당에만 채우고 끄면 됩니다.
제대로 지키고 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자생.
이거 호랑이 채팅에도 올렸어요. 그 PC 안 되는 분들 거기서 받으세요.
아, 알았어 아줌마.
아니 뭐 들어와서 칼국수 먹은 거 말고는 아무것도 안 했으면서.
아니 왜 계속 그거 뭐 파일 올렸다고 뭐 칭찬해달라는 거야? 뭐 어쩌라는 거야? 계속 몇 번을 말하는 거야?
내 파일 받아야지 건축을 하잖아요. 받으시라고 해 영감탱이야.
아니 근데 망구랑 씨 인정 욕구가 좀 심하시긴 하시네.
아니 여보세요. 저보고 받아 이거 안 됐다. 아직 20분 안 됐어요?
아니야 근데 아까 토끼라 누가 혼댔잖아 오고 있다고.
아 예나 왜 안 와 근데?
예나도 전화하죠 승태님.
아 근데 예나는 또 야방을 하면서 또 야무지게 옷방이들 모으는 거 보고 또 칭찬합니다 그거는.
저도 네, 저 칭찬 좀 부탁드릴게요.
다시 뭐 했는데?
공게임 했다고요. 12년 만에 공포게임 그 펀딩 걸어가지고.
괜찮아 꿀탱탱 괜찮아.
어, 야, G 누르면 emote.
깡깡.
어, 지린다. 이거 마크에서 위에 어떻게 되는 거야?
이 모션을 다 그 따고 있더라고요.
와.
그 양배추가.
와.
진짜.
아, 뜨거!
무조건 시킨다니까. 무조건 시킨다.
야, 이거 쟁이 지리긴 하겠다.
저 도파민 지릴 듯.
나중에 저거 엎드려 뻗치빵 해가지고 사진 찍고 이러면 될 듯 그냥.
엎드려
뻗치빵. 사진 딱 찍고 바로 방송 올리고.
재밌겠다.
아, 이 깡아치들 너희는 서버 시작 한번 보자. 잉?
왜요?
아 생피 오빠 또 뭐 하고 했지?
자신 있어? 우리 건들 자신 있어 진짜로?
너희 깡아지들 너희는 서버 시작 한번 봐. 어?
아니, 아 진짜 너무 잠깐만 벌써 시작하는 거.
한번.
아, 그리고 이거는 웃으면서 말하는데 혹시나 보스 쟁 때 비몽사몽으로 와가지고 망구야 네가 말해 이거는.
예, 자 말씀드릴게요. 비몽사몽으로 와가지고 이런 거 하시면 바로 퇴출입니다.
바로 퇴출입니다.
네.
구라가.
그거 망구랑 아닌 거야?
망구랑이에요 그거.
예, 제가 소시적 그랬다가 퇴출당할 뻔했거든요. 경험담입니다.
아, 받은 거 인정합니다.
아니 어라 참나무 묘목 달라고.
다 했어.
까지는 괜찮고요.
나 찾지 마 이제.
다녀올게요.
카피해버리면 돼.
그런 맛에 하는 거지. 우리가 세다.
성태 오빠 쌤 쳤대.
아, 사진 없어.
사다리를 쌤 쳤다.
저한테는 없어?
일로 봐봐. 일로 내려와봐.
어디 있어? 어디 갔어?
여기 보면 이 벽은 지금
어디로 사라지는 거야 이거?
또 누구 하고 싶은 사람 있어?
딱 4명 된 거 아니야?
없으면 내가 할게 그러면.
나도라고
아, 근데 디아가.
네. 재료팀이 많으면
아, 나 진짜 너무 실망이네.
맞아. 재료팀 많으면 좋아.
아, 여자어를 쓰네. 어?
여자가 뭐예요?
아니, 하고 싶은 사람이 아니라 네가 그냥 시키라고. 누구 해, 누구 해 이렇게.
상관없어.
돌려 말하는 거.
아니 하고 싶은 애 있으면 시켜주고 싶어서 그래 건축.
아 근데 디아기는 권력 잡으면 안 되겠다.
아, 네, 나 지금 너무 실망인데 디아가.
야 치매야, 너 건축 좀 하잖아. 너가 해라 치매야.
저는 하고 싶은 사람 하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야, 히츠메.
예.
디코 내려와.
와요.
시키면 해야지 왜 계속 여자어를 쓰는 거야?
여자가 아니라 달빛 신전을 만들면서 한번 실수한 게 있어서.
어? 그러니까 자신감이 없다 이 말이네 지금.
살짝 없다 이 말이죠 지금.
나이도 제일 어린 게 어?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어? 내가 아까 약간 이런 걸 좋아해. 난 알겠지?
하긴 했어요.
어?
네.
어?
제가 할게요.
올라와서 내가 한다 그래.
오케이.
저거 건물 좀 어느 정도 올라갔잖아. 그러면 내부 조경을 할 사람은 그때 정해. 그 내부 조경이 제일 중요해.
맞아, 그거 좀 인테리어 잘하는 사람.
야, 히츠메!
예.
아, 너 내려와.
제가
아니 왜 말을 안 해?
말이야, 이게 타이밍이 끝나고 이제 사람들 오디오 겹치니까.
오디오 끊어먹고 해 올라와서.
오케이 하긴 했습니다.
어.
여보십시오.
일단은 그러면 저거 뭐냐 내부 조경은 나중에 사람들 정해서 하자. 그게 맞을 듯?
뭐 하는 거야 이쯤에?
아니 제가 건축하겠습니다.
아니, 건축 이미 다 정했어.
건축 이미 다 정했어요.
다 정했대요, 선생님. 그럼 저 나무 캐면 돼요?
나무 캐.
누잉.
자, 칼전 1등 6,000개입니다. 6,000개.
예? 6,000개요?
6,000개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대진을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성태 조디야.
부전승이야.
간다! 간다!
봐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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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갈래 말래! 갈래 말래! 갈래 말래! 갈래 갈래 간다 간다!
갈까 말까.
간다! 간다! 간다 이 새끼야!
진짜 더럽게 못한다. 더럽게.
간다. 갈래 말래 갈래 말래 간다 간다 간다.
일하는 중.
잠깐만 이게 아닌데? 비싸.
와! 민지!
와, 크리티컬 터졌어. 갈래 말래 갈래 말래 갈래. 아, 하티 뛰어버리네. 안돼 안돼. 아, 아쉬운데요.
아이고. 아이고,
함부로 뛰면 안 되는 거였어?
아니,
제 방송에서 어디 부전승이냐 그런데 아닙니다.
갈게요. 아닙니다. 저 못합니다.
가보죠.
세라 보여주나?
할만해, 할만해. 이러면.
할만해.
이거를?
쫄지 마.
김성태 조디야.
나와 이 씨발 빨간 대가리 새끼.
시작.
시켜주라니까.
결승전인데 결승전?
아니 저기 갈래 말래 갈래 말래. 아니 저게 둘이 썸 탈래. 아 뭐야?
선생님 잘해.
진짜.
아 잠깐 누가 방금 선생님 잘해 이래서.
저희 시작해주세요.
아,
시작.
탱탱이 뭐야? 탱탱이 뭐야?
나 부전승.
아, 부전승. 부전승 몰라. 다시 대신 타야 되는 거 아니야?
더 때려야 돼요. 막상 막한데?
참해 참해.
자, 시작합니다.
시작.
죽인다 너희.
아무도 안 가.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저 밥 먹고 올게요 이러면.
저 건축해야 돼요.
야,
야, 망구야, 너 이제 나 이겨도 평한테 죽어 너.
아, 지금 빠져있어요. 알로하던 체력 빠져있습니다.
이리 오라고. 여기 조경훈 있어요. 조경훈 있다고요.
아 맞아. 아! 또야 저희가 저기.
붙었어, 붙었어.
나 또야 나 어차피 없어.
붙었어, 여기 붙었어.
따라오지 마!
야, 겨우네.
아쉬워.
깨달았다.
누구야?
깨달았다.
누구야?
린니, 어린 린니, 김성태 씨도.
나이스.
시작!
시작! <laughs> 이리 와, 이리 와가.
자극했다.
와, 야, 시점이 잘한다.
아니 뭐 아가.
누구야?
뭐야? 이 폭죽은 뭐야?
기야.
뭐야? 저기 많이 맞았는데.
반반인데? 오! 오!
누나라고. 어라, 어라 어디 봐봐.
그러니까 누가 칼 들고 대화하냐? 그러니까.
W 쓰는 거.
너 뭔데?
이거 궁금하다.
시작!
아, 근데 맞았죠?
대가리 맞았어. 아, 이거 근데 이걸로
아, 너무 타격 큰데요, 지금.
이건 못 따자.
와, 서로 거리 재는 거 봐.
와, 개빡세 보인다 근데 거리재기 둘이.
언제까지 손 들고 있음?
한 대 맞았고? 아이고. 안돼, 안돼.
대가
거리재기 새끼야. 거리재기 새끼야. 거리재기 새끼야.
맞았어요.
거리재기 새끼야. 거리재기 새끼야.
3대 2.
거리재기 새끼야.
한 대 남았다.
성태형. 이러면 똑같아요. 지금 똑같아요.
한 대? 스텝이 흔들려요, 지금.
막상 싸움?
깝죽대지 마라.
시작!
와, 와, 러브샷 지린다.
아, 개피네.
성태형 개빡게임인데.
오, 한 대. 와, 여긴 계속 러브샷 하네.
어리는 근데 진짜
잘하긴 하네. 어리 잘하긴 한다.
어리 말 안 돼.
잘한다.
야, 일 출발해!
네.
출발해, 빨리.
올릴게요.
하나 빼놓을게요.
자, 다음 올릴게요. 없어요. 자, 여러분 박수 한번 칩시다. 고생하셨습니다.
19시간 걸렸다네. 19시간 거의.
19시간.
건축 결정하고
레전드.
자.
와.
지옥의 문파명 정하기 가볼까요?
네,
아, 문파명. 문파명 뭐뭐 있어?
그 시간이 왔네.
추천받는 거 있을 거 아니야.
탱탱이 불알 좋고.
불알 좋고. 일단 제가 좀 급했어요. 이게 계속 제가 이게 그 수치 좀 들어가지고 이거.
불이 아닙니다. 블랙워크의 불이. 이성태 씨 그거 아니에요.
그거 좋아하면 안 되고.
호산사. 호림사.
코림사.
코리당가. 코구려.
코큰신교요?
아 근데 코 들어가니까 뭔가 왜 이렇게 이게
왕코단.
저는 제가 그 한자 하나하나 찾아서 조합한 게 있는데 말해도 됩니까?
어? 아 말해봐.
햇빛 령, 거울 감, 집궁, 줄여서 영감궁 어떻습니까?
나 이거 장난 아니야?
천 장가 대신 사천 짜장도 있었어.
아 좀 멋있는 거 없어. 왜 이렇게 다 이상한 거야?
흑호문 어때? 흑호문 검은 호랑이라는 컨셉 같은 느낌이라는데?
어 좋다.
좋다.
흑호문 좋은데?
맞지? 어.
괜찮은데?
어감도 싫어요.
나쁘지 않은데 이거 어감 좋은데?
블랙헤드라는 거네 그잖아. 우리가 블랙헤드잖아.
야, 뭔 소리야? 갑자기 무슨 말이야? 좋았는데.
아 블랙헤드 얘기하니까 갑자기 개말리는데?
검은 호랑이라고 임마. 검은 호랑이.
흑코리. 흑코리. 아니면 진짜 호랑 대신
탱탱이 불알 좋고.
아니면 호랑 대신에 흑호랑으로 하는 건 어때요?
흑호랑.
호랑?
흑호랑. 귀엽다. 귀여워.
아무래도 우리가 길드가 어떻게 보면 망구랑이 주체니까.
아 망구랑이. 망구랑이 있어야 되네. 망구랑.
아니 길드 이름 아무리 역같 지어도 1등 하면은 존나 세다니까.
아니, 그것도 잘 지어야 탱탱이 불알 좋구나 아닌 좋아.
흑호랑 가자. 괜찮지?
아 오케이 좋다.
어.
그러면은 호랑이 관련된 그거를 저희 저기로 하는 거죠?
어.
근데 코를 좀 키워야 돼.
제가 기다리던 그게 왔습니다. 직급장님 부탁드립니다.
형 전자녀가 안 보여.
말씀 하나 올려도 되겠습니까?
말씀하세요.
박사님.
네네네.
저희 흑호랑이 어떻게 보면 이제 40일 동안 온전히 저희끼리 단단하게 완주하기 위해선 위계질서가 잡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나한테 개인 메시지를 보내면 돼, 얘들아.
오케이. 디코 메시지요?
블랙 워커 씨.
예?
제가 아니면 망구랑.
아니 뭐야? 아 이거 공개 아니 공개였어요?
찐텐 나오면 싹 다 긴장을 하시고요.
익명을 하라니까 이게.
아니.
무슨 차하고.
자, 이쯤에
본인도 하고 싶어 하니까.
조디악.
아이.
야.
사람 보는 눈이 있어.
어디야?
레식 안 해줘.
꿀탱탱.
또 물빨 시작했네.
뭐야? 팀 뭐야?
이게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표 나눠 먹기 뭐야?
자아가 센 새끼는 위로 쳐 올려놔서 6초 먹게 해야 됩니다.
자, 린님
공개해야 돼 이거.
오히려 위로 올려?
조디악.
디악이요. 센데?
조디악. 망구랑 포함 전원 블랙워크를 선택하셨습니다.
제가 가는 길이 다른 세 분을 드디어 찾았네요. 제가 몰랐습니다, 지금까지.
숙청하시죠! 도라이들 숙청하라!
저는 문파장으로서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쟁 때 활약을 하거나 모험 및 기믹을 찾거나 앞으로 이 문파에 활약을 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직급을 올려드릴 생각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블랙워크가 부수장인데 부수장한테 대들면 바로 퇴출입니다. 아시겠어요?
저는 말대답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12, 32라서 너무 크지 않아요?
아니,
근데 들어갔을 때 너무
같은데?
그리고 우리랑 안 어울리게 털이 너무 많아요.
뭐라 했냐 지금?
그게 무슨 말이니?
오빠.
와.
아니, 예? 어? 네?
와. 와.
오? 경원 오빠.
나 부른 거 아이가?
아, 왜?
네?
왜 이 새끼야 말을 해?
오빠 그거 테라코타. 테라코타 구해오라고.
나도 오빠 지금 빨리 뭔 영감이가 그뭐. 어?
아, 슈바 밥을 성태님네로 시켰어. 이빨을. 아, 나 모르는 집이었는데 나 이 시간에 밥을 시켜 먹은 적이 없으니까 당연히 이 시간에 연 다른 데인 줄 알고. 아, 씨.
상자를 가운데에서.